안녕하세요. 투자공작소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현 시점 수도권 신규 분양 아파트 중 분양가와 입지, 완벽한 생활 인프라, 미래가치까지 가장 우수하다 평가받고 있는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양주 회천 신도시 최중심 입지에서 회천중앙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단지 바로 앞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주변 시세 대비 칠천만 원 저렴한 사억대 합리적인 분양가로 선보이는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입니다. 먼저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빠른 입주가 장점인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특히 양주 회천신도시 내 택지지구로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데요. 최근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상황에서 이곳은 인근 시세 대비 약 칠천만 원이나 저렴한 사억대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합리적인 분양가는 지금 같은 시기에 정말 흔치 않은 현명한 선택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더해서 현재 선착순 특별 분양이 진행되면서 소비자분들께 파격적인 계약 조건 변경을 제시하는데요. 계약금 오 퍼센트, 이천만 원대 초기 자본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납부 자금 없이 계약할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초역세권 입지와 완벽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서울로의 빠른 접근성까지 두루 갖춘 아파트를 주변 시세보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선착순 분양으로 진행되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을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 화면 상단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위치는 경기도 양주시 회천지구 에이 십일 블럭에 자리합니다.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일곱 개 동, 총 육백사십이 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타입은 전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A, B, C 세 가지 타입 구성과 삼면 발코니 확장으로 서비스 면적 약 십사 평이 제공되어 실사용 면적 사십 점 사 평의 넓은 생활 공간과 오 미터 광폭 주방을 설계하였는데요. 타사 대비 일 미터 이상 넓어진 주방으로 동선 및 활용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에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십삼 년 만에 일 호선 신설역인 회천중앙역을 도보 오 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인데요. 회천중앙역은 이십칠 년 개통 예정으로 한정거장 거리인 덕정역에서 이십팔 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신호선을 이용하면 강남 삼성역까지 단 이십 분대로 도달 가능해집니다. 이로 인해 서울 주요 도심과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단축될 뿐만 아니라 일상에 더 큰 여유와 더 넓은 생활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아파트를 선택하실 때 학부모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인데요. 단지 바로 옆 이천이십육 년 구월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도로를 건너지 않고 도보 일 분 만에 학교를 갈 수 있는 초품아의 안심 학세권입니다.
그리고 도보권 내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신설도 예정되어 있어 자녀의 교육을 위한 완벽한 환경을 단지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은 자연과 생활의 여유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단지 바로 앞 펼쳐진 덕계천 수변공원은 바쁜 일상에 지친 여러분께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일부 세대에서는 탁 트인 덕계천 조망을 집안에서 그대로 누릴 수 있으며 수변공원을 따라 길게 연결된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는 입주민의 건강하고 쾌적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 줄 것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근생부지 및 중심 상업지구가 예정되어 가까운 상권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원가 등 중심 상업시설과 덕계역 쇼핑 상권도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어 모든 생활 편의를 단지 가까이에서 원스톱으로 해결하는 편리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오면 조경면적 사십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아름다운 공원형 단지가 펼쳐집니다. 지상에 차가 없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고 사계절의 변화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풍부한 조경시설은 일상의 쾌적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더해서 입주민의 품격을 높여줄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또한 완벽합니다. 최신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스크린 골프 연습장을 갖춘 골프 연습장, 주민 카페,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은 물론 단지 내 어린이 돌봄센터까지 마련되어 있어 맞벌이 부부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을 알아보았는데요. 이곳은 단순히 아파트를 넘어 회천 로제비앙 시티라 불릴 만큼 대광 로제비앙 브랜드로 총 사천팔백여 세대가 공급되는 곳입니다. 이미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완판을 기록하며 그 검증된 주거 만족도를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입지와 합리적인 분양가, 그리고 완성도 높은 단지 구성은 분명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더해질 현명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센텀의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질 영상은 궁금해하실 유니트 내부 영상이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